약간 요즘에 업로드가 좀 뜸했었죠. 제가 이제 나름대로 어떤 여러 가지 어, 일도 있었고 좀 그러다 보니까 좀 그랬습니다. 뭐 변명일 수도 있겠고 아닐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지금 오늘 이렇게 킨 이유는요, 좀 기념을 하고 싶어요. 어떤 기념을 하냐면은 어, 우선 첫 번째로는 저의 이제 근황 얘기를 먼저 할지 아니면 요 포켓몬고 얘기를 먼저 할지 하다가, 아이 뭐 그래봤 제 근황 얘기보다는 포켓몬고 얘기가 더 재밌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하나 드릴 게 뭐냐면은, 드디어 저의 이제 최애 포켓몬들인 <clears throat> 어, 톰표 요 태그가 붙은 요 포켓몬 중에서 열 번째 포켓몬, 바로 이 열 번째 포켓몬 티피 포푸니라가 있습니다. 어, 참 멋있죠? 어, 오늘 이 티피 포푸니라를 완성하려고 해요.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태그 하나 붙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심지어 지금 만렙이잖아요. 근데 요거뿐만 아니라 어, 또 있습니다. 다, 다들 보시면 다른 어, 태그 그 포켓몬들이랑 티피 포푸니라랑 다른 점이 있죠? 뭘까요? 네, 맞아요. 전부 다 이렇게 베스트 파트너작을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 맞나? 볼게요. 어, 웬, 어, 이 맞네요. 어, 무슨 말이냐면은 웬만하면은 정말 웬만하면이 아니네. 전부 다네. 전부 다 해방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요 티피 포푸니라는 아직 해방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요 베스트 파트너 작을 완성하는 것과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저의 최근 근황, 조금 기념할 만한 기-, 근황이다 보니까 저의 이제 열 번째 태그 포켓몬인 톰표포 태그 포켓몬인 요 티피 포푸니라와 함께 좀 함께 하고 싶어서 좀 이렇게 특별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티피 포푸니라 한번 완성해 볼게요. 일단 지금 파트너 작이고, 어, 보면은 필요한, 어, 하트가 열세 개잖아요. 근데 열세 개 뭐 걷기도 필요해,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필요하다 보니까 어, 저는 지금 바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뭘요? 포핀을요? 네, 포핀을 주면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전체 게이지가 다 차면서 하트가 생기죠. 하트가 무진장 많이 생기고 놀기도 해주고 볼게요. 이러면은 아마, 아마 볼게요. 어, 열 개가 벌써 채워졌죠? 네, 세 개만 남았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배틀을 이 회 정도 하면은 베스트 파트너가 완성이 됩니다. 네. 그래서 배틀을 가자면은 스파크. 자, 티피 포푸니라가 마지막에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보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네, 이런 식으로 음, 요게 마지막 작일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완성입니다. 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베스트 파트너 작 드디어 완성했고요. 제가 요거 블로그에도 조금, 어, 기념을 할 거여가지고, 어, 사진을 중간중간에 몇 장 찍을게요. 이렇게 좀 지나다 보면은 음, 뭐 당연히 당연하겠지만 베스트 파트너를 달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식으로, 어, 레벨이 일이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씨피는 삼천사백삼십팔로, 어, 굉장히 높아졌네요. 굉장히는 아니구나. 네, 어쨌든 조금 기다리다 보면은, 어, 소식이 올 거예요. 잠깐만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돼 있고, 인게임 내에서 한번 볼까요? 어, 요거 포핀 얘기가 있으니까 조금, 어, 예, 기다리는 동안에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최근에, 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최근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의 요 티피포푸니라 언더바에 있는 그 결핍과도 같은 말인데요. 음, 저의 어떤 개인적인 그런 결핍, 그런 부족함, 그것이 폭발하면서 엄청난 스트레스가 있었고, 그날은 정말 제가 블로그에다 썼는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그냥 누워만 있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저는 결국 제가 되었어요. 어떤 고통인지 뭐 그런, 음, 피상적인 어떤 case by 어떤 케이스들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어떤 핵심적인 메시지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결국 자신은 자신 그 자체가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자신 자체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티피 포푸니라 좀 특별한 게 다른 포켓몬들은 뭐 톰표 이성, 보호, 뭐 평온, 휴식, 상징, 근본, 직감, 탁월함, 운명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어, 긍정적인 메시지라면 포푸니라는 약간 부정적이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정말 자신다운 자신이 되기 위해서는 장점 또는 좋은 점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족한 점, 결핍, 이것도, 어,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의 가장, 어, 큰 결핍이었던 나다움, 음, 제 자신이 없었어요. 저는 늘 누군가에게 의존을 했었고 늘 뭔가 이렇게, 음, 겁에 질려 있었고요. 늘 부족했습니다. 스스로, 어, 혼자 뭔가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겁이 많았고 그랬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됐고, 뭐 일단 사진 먼저 찍을까요? 사진을 찍자면은, 네, 드디어 베파작을 완성했다라는 거 이렇게 찍어주고, 어, 오랜만에 백 개체 요 사진도 한번 찍어주고요. 그리고 공격하는 모션까지 마지막으로 딱 찍어주면, 아이고 이거 약간 이게 지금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많이 느린가 보네요. 공격하는 모션은 이번도 안 되면은, 어, 이게 안 되는구나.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 공격하는 모션은 이미 뭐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고, 자, 그럼 한번 마지막으로 해방을 누르겠습니다. 해방 버튼. <clears throat> 상당히 지금 <clears throat> 상당히 지금 느립니다. 네. 다시 눌러볼게요. 멈춘 거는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찍혔고, 어쨌든 결국 해방까지도 눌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 음, 어차피 제가 티피 포푸니라를 뭐 그렇게 <clears throat> 내보낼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사실 포푸니라 하면은 뭔가 게임에서부터 약간 나름대로의 상징적인 기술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바로 눈사태가 아니라 트리플 악셀입니다. 어, 포푸니라는 사실 뭐 어떤, 네, 요런 거라서 그냥 속임수면 될 것 같아요. 기합구슬보다는 속임수로 이렇게, 네, 얼음 뭉치, 트리플 악셀, 속임수 요렇게 배치를 함으로써 <clears throat> 완성되었습니다. 저의 티피포푸니라 언더바 결핍이 결국 오늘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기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 티피포푸니라가 완성되는 시점이 제가 결국에는 저 다음을 어, 제가 어, 제, 저 자신이 되는 그 순간, 그 시기이기 때문에 좀 더 기념할 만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사건이 있었고 어떤 뭐 일이 있었는지 사실 그거는 중요하지 않죠. 어, 중요한 건 핵심 메시지이고 본질이기 때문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너무나도 행복하다. 행복, 어, 행복도 행복인데 그런 거죠. 부족함 없다. 완전한 상태가 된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어쨌든 요거 뭐 마무리는 제가 조금 이따가 더 하, 좀 더, 어, 하고 나서 하고, 네, 오늘은 이렇게 첫 번째는 티피포푸니라 완성, 그리고 두 번째, 어, 내가 톰표가, 톰표가 되었다 라는 거 근황 소개 설명, 그러니까, 음, 소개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